안녕하세요. 저는 씨스페이스 편의점의 점포 운영 상담을 담당하는 직원입니다. 보통 슈퍼바이저라고 부르는 직무인데요. 씨스페이스에서는 이 직무를 OFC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씨스페이스와 가맹하셔도 무인 편의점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최저시급이 3년 새 23.8%가 올랐습니다. 인건비는 앞으로도 계속 오르겠죠. 점주님들께서 편의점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제일 부담이 되는 게 인건비인데, 편의점 가맹본부 입장에서는 가맹점 수익성 개선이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씨스페이스도 무인 편의점 연구를 2018년부터 시작했고요. 지금은 직영점 테스트까지 다 끝내고 가맹점에서도 적용할 수 있게 돼서 OFC로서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점포들의 무인 편의점 솔루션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기존 씨스페이스 가맹점이었습니다. 야간하고 휴일은 쉬는 점포였는데요. 본사에서 예상 수익 분석을 했을 때 아예 쉬는 것보다는 무인 영업이 더 수익이 날 것 같아서 무인 편의점을 도입해 보시면 어떻겠냐고 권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이제 야간 무인 운영이 익숙해지고 안정화되면 무인 영업 시간을 더 늘리는 것도 생각해 보시라고 했죠. 무인 영업 시간을 늘릴수록 비용 절감이 훨씬 커져서 투자 대비 수익이 늘어나니까요. 물론 추가 수익이죠. 지금 코로나19 등으로 경기가 아주 안 좋은데 별도의 관리 없이 추가 수익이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야간에 무인 영업 상태로 점포를 열어두기만 했을 뿐인데 추가 매출이 발생하니까요. 이 점포 같은 경우는 어차피 낮 시간대에는 유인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발주나 상품 진열, 매장 정리 등은 평소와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야간에 점포를 무인으로 운영한다고 해서 추가로 관리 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로스율도 생각하시는 것보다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아르바이트 관리에 대해 신경 쓸 필요가 없어서 좋습니다. 만약 야간에 유인 영업을 한다면 점주님께서 아르바이트 공고를 내고 채용하고 그리고 교육하고, 그리고 근태 관리하고 급여 주고 신경 쓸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채용한 야간 아르바이트생이 성실하게 잘 근무해주면 좋겠지만 아닌 친구들도 많기 때문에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무인 편의점 솔루션을 도입하면 점주님들께서 이런 고민은 안 하셔도 되니까 유리해지는 면이 있죠. 무인으로 운영을 하면 인력관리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유인 운영을 할 때보다는 점포에 손이 덜 가기 때문에 투잡 뛰시는 분들한테도 특히 부담이 덜해서 좋습니다. 무인 영업 시작 전에는요, 술과 담배는 이런 식으로 블라인드를 쳐서 잠금 장치까지 해서 고객이 이제 판매할 수 없게 만드는데요. 술과 담배는 신분증 진위 여부라든지 미성년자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안전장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객들도 한번 와서 보시게 되면 여기 이제 이용 방법이라든지 이런 안내문을 보시고 쉽게 이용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무인 영업이 시작하게 되면 고객이 이용 방법이 적힌 커다란 안내문을 보시고, 그리고 카드 리더기에다가 카드를 꽂거나 긁어서 출입문이 열리게 되면 자유롭게 상품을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품을 고르시고 그 상품을 셀프 계산대에 가지고 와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결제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화면을 터치 후에 봉투 구입 여부를 확인하시고 해당 상품을 스캐닝 해 주신 다음에 결제하기를 누르신 후
에 구입하시겠습니까? 결제 중입니다.
카드나 체크카드를 꽂아주시면 됩니다.
카드에 신용카드를 꽂은 후 결제가 완료될 때까지 분리하지 마세요. 영수증 필요하신가요?
결제 끝난 후에 영수증 필요 안내문이 나오는데요. 필요하시면 얘를 누르시고 영수증과 카드를 챙겨서 나갈 때 누르시는 푸시 버튼을 누르신 후에 나가주시면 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씨스페이스 무인 편의점은 삼성 S1과 제휴를 맺고 있습니다. S1에서 CCTV와 센서들로 실시간 감시를 하고 가게에 무슨 일이 터지면 관제센터에서 바로 확인하고 즉시 출동을 한다고 합니다. 다행히도 지금까지 S1에서 무인 운영 점포로 출동한 적은 없었고요. 제휴 금액은 얼마 정도 점주님께서 부담하시지만 보안 시스템 이용료와 설비 사용료, 그리고 즉시 출동 서비스까지 포함된 금액이기 때문에 합리적인 금액이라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이 점포는 초기 투자비가 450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셀프 계산대가 200만 원, 그리고 블라인드 설치라든지 출입문 단말기 부착이라든지 이런 데서 한 250만 원 정도 들었고요. 점포마다 컨디션이 다르니까 공사비는 더 들 수도 있고 덜 들 수도 있겠습니다. 450만 원 정도면 야간 알바 두세 달 급여 수준이기 때문에 3개월만 운영해도 비용 절감액이 투자비를 넘어서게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 야간 아르바이트를 둔 편의점에서 야간 시간대를 무인으로 전환하신다면 체감 수익이 훨씬 더 큽니다. 사실 이 정도 수준의 보안 솔루션을 갖춘 무인 편의점은 대기업 프랜차이즈에서나 가능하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씨스페이스 무인 편의점은 비교적 적은 투자비로 막대한 로열티를 내야 하는 대기업 프랜차이즈와 가맹하지 않고도 오픈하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